안녕하세요. 선한 로로쌤입니다. 자, 최근 어려운 시장이 지속되는 가운데 주식 투자로 부자가 되기 위해서 이런 하락장에도 흔들리지 않는 시장을 이기는 종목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미국의 조기금리 인상, 인플레이션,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긴장감, 아우 이제 말로만 들어도 이제 지긋지긋한데 그러다 보니 이제 시장이 어렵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우상향 꾸준히 하고 있는 종목, 어, 그런 종목이 있을까 생각하실 수 있고, 혹시 테마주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테마주 이슈에 의한 종목들은 이제 투자보다는 트레이딩, 매매라고 부르고, 투자는 최소로 잡아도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어, 그 이상을 들고 갈 수 있는 종목을 저희가 투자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 종목이 정말 있을까 어, 생각 드실 텐데 먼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대성홀딩스의 주봉 차트입니다. 평소에 보여드리는 이 차트는 일봉이라고 해서 요 캔들 하나가 하루짜리고 주봉은 일주일치죠. 자, 이 종목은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해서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년치 차트인데 꾸준하게 횡보하고 상승, 횡보, 상승, 횡보, 상승 꾸준한 종목입니다. 이 년 동안 이런 움직임 보이고 급등이나 급락이 없어요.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작년 최근에도 마찬가지고, 어, 올라오고 있죠. 최근에 시장이 어려워도 작년 시월에도 보시면은 이제 오히려 좀 살, 살포시 최근에 올라온 게 있으니까 휴식하고 다시 한번 올라오죠. 시장을 크게 뭐 타지 않아요. 종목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이죠. 이런 종목 하나 들고 있다? 여러분들 내 계좌에 있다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든든하시겠죠. 자, 변동성이 크지 않으니까 이 종목을 뭐 매일 볼 필요도 없습니다. 자, 이 최근에 있던 봉 중에 보면은 이게 제일 긴 봉인데 요거 상승폭이 얼마냐? 양봉 사 점 오팔 퍼센트, 오 퍼센트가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최근에 가장 길었던 이 봉, 이 양봉에도 불구하고 사 점 오 퍼센트면은 하루에 오 일이니까 하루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거죠. 얼마나 안정적입니까? 편안하고. 아, 그렇다고 이 종목을 지금 매수하시라는 건 아닙니다. 자, 지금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이유는 이 년 이상 상승을 했지요. 그러면 저희 쪽은 이제 뭐 칠천오백 원부터 해서 끌고 왔다라고 하면 지금 오만 원이면 이 수익이 많이 나 있는 상황인데, 조금 더 올라가는 건 이런 보유자의 영역인 것 같아요. 물론 이 종목이 뭐 한 이 년 더 간다라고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도 대비하셔야겠죠. 그러면은 최근에 저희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렸던 뭐 아프리카나 뭐 골프존, 뭐 카카오, 서울옥션 이런 종목들도 최근에 이제 쉬고 있는데, 예, 그렇게 이제 만약에 대성홀딩스가 쉰다라고 하면 칠천 원대부터 올라온 조정폭을 다 받아야 됩니다. 최소 삼십 퍼센트, 뭐 육십 퍼센트까지도, 어, 피보나치 수열에 의하면은 이제, 어, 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도 받을 수 있는데, 그러면 이만 원대로 내려갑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거 이만 원대 가면은 신규 매수하신 분들은 큰일 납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지금 말씀드릴 수가 없고, 또 이제 코스피에서 시가총액 대비 신용잔고 비율이 좀 높은 종목이에요. 십일 점 삼육 퍼센트로 지금 이제는 좀 많이 높아졌습니다. 점점 높아졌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시가총액이 지금 팔천억 정도 되는데, 그럼 기존에 이 종목을 공개해드리지 않은 이유는 어, 뭐 실제로 이 종목이 천억대, 천억 정도밖에 안 됐어요. 시총이 기존에는. 그런, 그런 상황에서 이제 여러분들께 거래량도 큰 종목이 아니라 공개해드리면은 주가 왜곡이 납니다. 어, 말씀드리는 순간 올라왔다가 내려와요. 그러다 보니 이게 경제티비에서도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찾아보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어, 이런 종목들은 티비에 들고 나갈 수가 없어요. 실제로 피디분들도 별로 안 좋아하십니다. 자, 변동성이 이렇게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칠월부터 해서 시월까지 이 기간 동안 이렇게 변동성이 없으면은 올라가더라도 이슈가 안 돼요. 방송은 뭐 하는 곳이에요? 시청률을 <laughs> 올려야 되는데, 예, 이런 종목을 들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맨날 이슈에 의해서 뭐 테마주 이런 거 들고 가는 거예요. 방송 나갈 때. 저도 뭐, 어, 뭐 경제티비 뭐 과거에 많이 출연해서 여러분들도 익숙하시겠지만, 어, 들고 갈 수가 없습니다. 어, 이슈도 안 되고 피디분들도 별로 안 좋아하세요. 조, 이 좋은 종목이라는 건 알아도 안 좋아하세요. 들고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경제티비를 보고 수익을 얻는다? 에이, 그러면은 워렌 버핏이 뭐가 필요했어요? 왜 워렌 버핏한테 맡깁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경제티비 보고 매매하면 되지. 네. 네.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그 티비에 나오는 거는 보통 이슈가 되는 종목들이고 타이밍 정확하게 잡기도 어렵고, 만약에 잡아야, 그걸 잡아야지만 수익이 나는 건데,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하루 종일 주식시장을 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운 겁니다. 계속 보고 계시고 계속 이 주식만 공부하신다라고 하면은 경력 쌓이고 하면은 뭐 가능하실 수 있겠지만, 어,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사실 뭐 굉장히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도 이 종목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유료회원분들께도 드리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시총이 작고 거래량이 안 됐습니다. 그럼 이런 종목 어떻게 되느냐? 방송에서도 볼 수 없고 이런 종목은 직원들한테 가는 겁니다. 직원들이 그냥 조용히 <laughs> 이제 저희가 어, 이천 종목을 뭐 직접 볼 때도 있지만 직원들이 파트를 나눠서 이제 보고, 어, 종목이 이런 종목 이런 종목 있다고 저희가 의견을 취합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런 종목이 나왔을 때 거래량이 좀 적다 그러면은 직원들이 매매를 하는 겁니다. 대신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린 종목들 기억나실 거예요. 기존에 저희가 카카오, 뭐 이거 국민주니까 누구나 언급하는 거 아니야 하시는데 저희는 이슈가 되기 전에 말씀드렸죠. 이거 저희 <laughs> 저희 이거 이만 원 초반에 말씀드렸습니다. 액면분할 되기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었는데 이거 이만 원 초반에 말씀드린 거예요. 액면분할 가격으로 치면은 이만 원 초반부터 말씀드려서 굉장히 높은 가격권까지 갔고, 그리고 저희가 고점에서도 분명히 이거 고점 지고 나옵니다. 슈팅 나옵니다. 아, 이제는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라고 주의사항 말씀드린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언제 매매한다? 이거 국정감사랑 이런 부분 다 지나고 혹시나 대선 때까지 이 골목상권 침해나 이런 부분으로 해서 이제 정치인들이 이제 기업 쪽으로 이제 화살을 돌리는 경우가 흔히 나오는 경우이기 때문에 뭐 기왕이면은 대선 끝나거나 뭐 빨라야 대선 전, 전후 이 정도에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까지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혹시나 더 올라가서 한 이 년 동안 이렇게 올라가면 좋겠지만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 정도 구간에 지금 매수를 해서 어, 먹을 거 별로 없다가 크게 조정받으면은 어, 마음 아프시니까 지금 매수할 자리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카카오 말고도 많죠. 뭐 아프리카 티비도 있고 골프존도 있고 뭐 조금 작은 종목으로 치면 뭐 서울옥션 같은 경우도 있는데 이런 종목들 저희가 말씀드리고 나서 꾸준하게 상승한 다음에 지금은 좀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있죠. 뭐 사만 칠백 원까지 갔는데 뭐 이만, 지금 뭐 이만 원 초반까지 갔으니까 절반을 이제 조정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꼭대기에서 가능성이 있을 때 살 필요는 없다. 어, 거기는 이제 보유자의 영역으로 남겨두시면 된다. 자, 그래서 지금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자, 여러분들 제가 이월 공지 올려드릴 때 조금 다른 느낌 받으셨을 거예요. 어, 기존에는 이제 좀 안정적으로 뭐 하고 좀 방어적으로 하고 최근에는 좀 방어적인 말씀을 많이 드렸죠. 근데 어, 갑자기 삼월 이후에 수익 보실 분들 이런 특이한 단어가 나왔습니다. 자, 왜냐? 이제 기회가 오기 때문이에요. 자, 주식 투자로 부자가 되는 방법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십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 가장 쉬운 거 뭐예요? 아이엠에프, 구일일 테러, 미국발 금융위기. 어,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 모두가 기억할 수 있는 거, 코로나 초기의 급락장. 그때 주식을 매수했으면은 여러분들 어떠실 것 같습니까? 다 부자가 돼 있겠죠. 그런데 대부분 그 공포감에 주식을 매수를 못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제 그 타이밍이 오고 있어요. 물론 이번에는 그 정도로 많이 하락하진 않았어요. 아이엠에프 때처럼 아예 뭐 공포감에 에, 뭐 모두가 이제 투매를 하고 할 정도로 뭐 예를 들면은 코스피가 지금 뭐 반토막이 나거나 하진 않았죠. 기존에는 거의 그 정도 수준이니까 코스피 코스닥이 반토막이 난다거나 할 정도로 어 이제 뭐 하락한 건 아니지만 기회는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는 기회를 잡을 타이밍이 왔고, 이런 종목을 저희가 다시 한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좀 어려웠던 구간에 여러분들 뭐 수익 많이 나신 분들도 좀 수익이 많이 줄어 있을 거고, 손실이었던 분들 손실 가중돼서 굉장히 좀 어려운 구간인데 극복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지금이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제 신청, 가입 신청 고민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기회고, 그리고 또 내 종목에 대한 애착이 있어서 지금 마이너스라 정리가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십니다. 저희도 그거 알고 있습니다. 자, 가입을 진행하시면은 저희가 종목 정리 도와드리지만 스스로 정리하시고 가입하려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저희가 공지는 매달 중순으로 올려드리지만 정리하시고 편하게 상담 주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포인트가 왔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투자의 포인트가 왔습니다. 이 기회 놓치시면 여러분 또 수년간 기다리셔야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 조정이 아예 끝난 거 아니고 불확실성이 아예 해소된 게 아니니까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해소가 되면은 이미 주가는 저기 날아가 있어요. 못 잡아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인버스 이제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락하는 상품, 하락하면은 이제 수익 주는 상품 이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또 질문하시는데 아닙니다. 지금은 기회의 시장이고 여러분들 기회 잡으셔야 되는 구간이다. 지금이 결정의 순간이다라는 거 어, 확인하시고, 그리고 결단을 내리셔야지 앞으로 좀 든든한 저런 국밥 같은 종목들, 어, 이런 종목들 이제 요즘 표현으로 줍줍이라고 하는데 주워 담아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시장에 금덩이들이 굴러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바닥에, 바닥권에서. 그럼 그냥 여러분들 주워 담으시면 돼요. 물론 이번에는 모든 종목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아, 여러분도 많이 들으셨겠지만 종목별 장세가 펼쳐질 거고 특정 섹터가 강할 겁니다. 모든 종목이 올라가지 않아요. 그러니 지금 잘 준비해 놓으시면은 지금부터 한 삼월 정도까지 준비하면 되겠죠. 한 달 정도 준비해서 이제 천천히 포트폴리오를 교체해 나간다라고 하면은, 재구성을 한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음, 저희가 볼 때 한 육 개월 일 년 해서 어, 충분히 여러분들 어, 최근에 좀 어려웠던 구간 다 이겨내고 수익 전환해서 좋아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으니 에, 편안하게 여러분들 상담 주시면 됩니다. 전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고요. 어, 결단 내리신 분들은 저 영상 요 하단에 내리면은 요 가입 및 상담문이 있습니다. 요 클릭하셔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